자석 캘린더, 메모보드, 지우개를 소개합니다. 가성비 좋은 꿀템들을 자세히 리뷰합니다. 5위입니다. 카피어랜드 자석 캘린더 메모보드 M12. 예쁜 디자인에 18% 할인까지 7,300원으로 만나보세요. 화이트보드와 게시판 기능을 한 번에 9,000원에서 가성비 최고. 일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기분 좋게 시작하세요. 4위입니다. 다산 다산케이스 자석형 A4 투명 안내판으로 깔끔한 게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42% 할인된 2,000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편리한 이 제품으로 문서 정리도 완벽하게. 3위입니다. 선명한 LCD 컬러 전자 메모보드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플라스틱 소재로 가볍고 칠판보드, 게시판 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. 28% 할인된 3,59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초경량 미니 자석 칼라보드 더슬림 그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산뜻한 그린 컬러가 눈에 띄며 깔끔한 게시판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. 지금 바로 4% 할인 혜택을 누리고 실속 있는 쇼핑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부드러운 극세사로 칠판을 깨끗하게 하고로모 분필 자석 지우개 대형 연두 3개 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9% 할인된 32,700원으로.